안녕하세요. 중장년 정서 회복을 20년 넘게 도와온 김은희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남자가 여자와의 잠자리에 정말 만족했을 때 보이는 은근하지만 분명한 9가지 반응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단순한 스킨십을 넘어 감정까지 충만했던 밤이 남자에게 어떤 여운을 남기는지 함께 알아보세요. 그 안에 숨어있는 감정의 깊이를 이해하면 관계의 본질도 훨씬 선명하게 보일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1. 성관계 후 바로 잠들지 않고 다시 안아준다. 몸만 풀린 게 아니라 감정까지 꽉 찼다는 증거. 남자가 여자와 잠자리 궁합에 만족했을 때 가장 먼저 드러나는 특징 중 하나는 관계가 끝난 직후 보이는 행동입니다. 단순히 피로를 느껴 바로 등을 돌리고 잠들기보다는 조용히 그녀를 다시 끌어안는 남자. 이건 단지 습관적인 스킨십이 아닙니다. 그 순간 몸만이 아니라 감정까지 충만해졌다는 반응이죠. 경기도에 거주하는 55세 주부 박 여사님의 딸은 최근 남자친구와의 관계에서 이런 경험을 털어놓았습니다. 보통 남자들은 끝나면 곧장 누워서 자기 바쁜데 이 사람은 항상 다시 날 안아줘요. 꼭 내가 너무 좋다는 듯이. 이런 이야기는 단순히 로맨틱함을 넘어서 여운과 만족이 함께 뒤섞인 진심을 보여줍니다. 사실 성관계 직후는 가장 솔직해지는 시간입니다. 긴장이 풀리고 서로에 대한 감정이 여과 없이 드러나는 순간이죠. 이때 남자가 여자를 꼭 안아주는 건 단순한 애정 표현을 넘어 내가 좋았다는 깊은 감정의 전달입니다. 이런 행동은 평소에 보기 어려운 무방비 상태의 애착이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도 떠올려 보세요. 관계 후 아무 말 없이 등을 돌리는 남자와 조용히 당신을 다시 안아주는 남자. 그 차이에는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의 진폭이 숨어 있습니다. 후자의 남자는 단지 성적인 만족을 넘어 감정적으로도 깊이 연결되었다는 걸 몸으로 말하고 있는 셈이죠. 심리학자들은 이런 포옹을 감정적 회복 포옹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몸의 피로를 넘어서 감정의 여운을 함께 나누려는 행동. 이는 단순한 애정 표현이 아니라 그 관계에서 얻은 만족감이 진짜였음을 보여주는 무언의 언어입니다. 만약 그가 관계 후 다시 당신을 끌어안는다면 그는 지금 당신이라는 사람과의 교감이 참 좋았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몸만이 아니라 마음까지 채워졌다는 그 조용한 증거 말이죠. 2. 다음날 먼저 연락한다. 밤보다 그 여운이 더 진했던 여자. 남자가 여자와 잠자리 궁합에 깊이 만족했을 때 그 감정은 단지 그 밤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다음 날 가장 먼저 나타나는 반응 중 하나는 바로 연락입니다. 이른 아침 아직 출근 준비가 끝나지도 않았을 시간에 어제 너무 좋았어, 잘 잤어? 같은 짧은 메시지가 도착한다면 그건 단순한 관심이 아니라 여운이 진하게 남았다는 증거입니다. 서울에 사는 48세 김 씨는 이런 경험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는 전날 밤 관계가 끝나고 집에 돌아왔는데도 아침부터 자꾸 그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무심한 듯 잘 잤어? 라고 보냈죠. 그런데 그게 하루 종일 이어졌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만족스러웠던 잠자리는 그 남자의 하루를 바꾸고 감정의 흐름을 계속 이어지게 합니다. 특히 남성은 성적 만족과 감정 연결이 동시에 충족될 때 상대에 대한 애착이 깊어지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다음날 먼저 연락하는 행동은 전날의 관계가 육체적 쾌감 그 이상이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운이 깊었고 떠올릴수록 기분이 좋아졌으며 다시 그 감정을 이어가고 싶다는 욕구가 작용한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연락이 단지 예의 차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말수가 적은 남자라 할지라도 만족스러운 잠자리를 가진 후엔 말로든 문자로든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려는 본능이 깨어납니다. 그만큼 그 순간이 의미 있었고 상대가 인상 깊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기억해 보세요. 그 밤 이후 먼저 연락을 해온 그 남자의 말투와 타이밍을. 단순한 안부를 가장한 메시지 속에 담긴 건 당신에 대한 진심일 수 있습니다. 남자의 감정은 종종 단순한 행동으로 드러나기 마련이죠. 그리고 그중 하나가 그 다음 날의 연락입니다. 그 여운이 하루를 지배할 만큼 진했던 여자, 그것은 단순한 관계가 아니라 진짜 연결을 경험한 남자만이 느끼는 감정의 잔향입니다. 3. 같은 자세나 스킬을 다시 요구한다. 한 번에 중독된 남자의 본능적 반응. 남자가 여자와의 잠자리에서 깊은 만족을 느꼈을 때 그 흔적은 다음 만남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어떤 자세나 그녀만의 스킬이 있었던 경우 그는 그 경험을 다시 반복하고 싶어 합니다. 이건 단순한 성적 취향이 아니라 본능이 강하게 반응한 기억을 다시 불러내려는 시도입니다. 대구에 사는 50대 후반의 이모 씨는 연인과의 관계에서 늘 같은 장면을 반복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자꾸 그 자세를 요구하게 되더라고요. 이상하게 머릿속에서 그 장면이 계속 맴도는 거예요. 이는 그가 그 순간에 얼마나 깊이 빠져들었고 감각적으로 각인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남성의 성적 기억은 매우 구체적이고 강렬한 자극을 받았을수록 반복을 갈망합니다. 특히 특정한 자세나 그녀만의 리듬, 손길 같은 것이 그 남자의 뇌리에 깊이 남았다면 그는 다시 그 감정을 느끼기 위해 같은 방식을 자연스럽게 요구하게 됩니다. 또 그거 해줘, 그때처럼 해줘 같은 말들이 그 증거입니다.
그런 요구는 곧 상대방에 대한 만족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그 만족은 단지 육체적인 쾌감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그녀와의 호흡이 완벽하게 맞았던 경험에서 비롯된 것이죠. 다시 말해 남자의 입장에선 그 장면이 단순한 성행위가 아니라 잊히지 않는 짜릿한 기억인 겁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그때처럼 해볼래? 그게 제일 좋았어. 이런 말 속에는 단지 취향을 넘어선 감정적 만족감이 숨겨져 있습니다. 남자가 어떤 순간을 반복하고 싶어 할 때 그건 마음과 몸이 동시에 반응했던 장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번에 중독된다는 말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진짜 만족스러웠던 관계는 남자의 감각에 각인되고 본능은 그 기억을 자꾸만 되살리려 하죠. 그 반복 속에서 그는 다시 한번 그 여자를 온전히 느끼고 싶은 겁니다. 4. 관계 도중 말을 자주 잃는다. 본능이 감정을 삼켜버린 진짜 몰입. 남자가 여자와의 잠자리 궁합에 진심으로 만족했을 때 그 순간의 몰입은 말보다 훨씬 더 강렬하게 드러납니다. 특히 관계 도중 평소 말이 많던 남자가 갑자기 조용해지고 눈빛만으로 교감하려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면 그건 단순한 집중을 넘어서 깊은 감정적 몰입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서울에 사는 46세 정 씨는 연인과의 특별한 순간을 떠올리며 말했습니다. 평소엔 이런저런 말을 잘하던 사람이었는데 그날은 눈만 마주치고 아무 말이 없었어요. 근데 그게 더 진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이렇듯 관계 중 말을 잃는 남자의 모습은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속으로는 감정이 폭발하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그것은 감각이 극대화되었을 때 말이라는 기능이 뒤로 밀리기 때문입니다. 뇌가 오롯이 감각과 감정에 몰입하게 되면 언어는 필요 없어집니다. 말보다 몸이, 눈빛이, 손끝이 더 많은 것을 전달하게 되는 거죠. 특히 남성은 성관계에서 감정이 클수록 말수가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감정을 억누르거나 숨기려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을 진심으로 느끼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감정과 본능이 겹쳐지면 그 어떤 말보다 침묵이 깊은 의미를 가지게 되니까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눈을 마주쳤을 뿐인데 마음이 전해졌던 순간. 그건 말보다 감정이 앞섰기 때문입니다. 말이 사라진 자리에 남는 건 오직 진심뿐이니까요. 남자가 관계 중 말을 잃는다는 건 감정이 그만큼 컸고 그 순간에 완전히 몰입했다는 뜻입니다. 그냥 기계적인 행위였다면 이런 반응은 나오지 않겠죠. 그래서 말이 끊기는 그 짧은 순간이 때론 가장 강렬한 기억으로 남기도 합니다. 그 침묵은 본능이 감정을 삼켜버린 진짜 몰입의 순간인 것입니다.
5. 끝난 뒤에도 계속 만지고 싶어 한다. 아직 남은 욕망이 가라앉지 않았다는 신호. 남자가 여자와의 잠자리에 깊이 만족했을 때 그 반응은 단지 그 순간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특히 관계가 끝난 뒤에도 자꾸 그녀의 몸을 만지고 싶어하는 행동은 단순한 애정 표현을 넘어선 감정과 욕망의 연장선에 있습니다. 그건 아직 끝나지 않은 마음의 여운, 그리고 완전히 가라앉지 않은 욕망의 흔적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52세 남성 장 씨는 이런 경험을 털어놨습니다. 관계가 끝나고 나서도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머리도 쓰다듬고 팔도 감싸고 그냥 계속 만지고 싶은 거예요. 이는 단순한 스킨십을 넘어서 그 순간의 감정을 계속 붙잡고 싶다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사실 남성이 만족하지 못한 관계라면 끝난 후엔 오히려 거리를 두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진짜로 만족했을 때는 몸과 감정이 분리되지 않고 여전히 상대방을 향해 있죠. 특히 그녀의 피부에 닿는 감각을 반복하고 싶어 하거나 아무 이유 없이 자꾸만 어루만지는 행동은 아직 감정적 에너지가 채 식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이처럼 관계 이후에 스킨십은 감정 연장 욕구로 해석됩니다. 만족도가 클수록 그 여운을 오래 느끼고 싶어하는 게 사람의 자연스러운 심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는 자기도 모르게 계속 손을 뻗게 되고 그녀를 조금 더 가까이 두고 싶어지죠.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왜 자꾸 만지지? 하고 느낀 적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그가 받은 감정적 만족감이 아직 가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당신에게서 따뜻함과 여운을 느끼고 있다는 신호죠. 남자가 관계 후에도 계속 여자를 만지고 싶어 한다면 그것은 욕망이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뜻합니다. 아니, 어쩌면 감정적으로 훨씬 더 깊이 빠졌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그 터치 속에 담긴 건 단순한 성적 본능이 아니라 그녀라는 존재 자체에 대한 깊은 끌림입니다. 6. 너 진짜 잘하더라는 말을 웃으면서 던진다. 여운 있는 칭찬은 진심이다. 남자가 여자와의 잠자리 궁합에 깊이 만족했을 때 그 감정은 말 한마디로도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특히 관계가 끝난 뒤 장난스럽거나 웃는 얼굴로 너 진짜 잘하더라 같은 말을 툭 던진다면 그건 단순한 유머나 립서비스가 아닙니다. 마음속에 남은 여운을 가볍게 꺼내는 진심 어린 칭찬입니다. 서울에 사는 45세 직장인 박 씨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그날은 진짜 특별했어요. 끝나고 나서 그녀가 살짝 웃었는데 나도 모르게 너 진짜 잘하더라라는 말이 나왔어요. 근데 그 말에 내 감정이 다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 이처럼 남자는 감정적으로 만족한 순간을 말로 표현할 때 오히려 가볍고 농담처럼 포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속에는 감추려야 감출 수 없는 감정이 숨어 있죠. 중요한 건 이런 말이 진짜 만족감을 반영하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평소 말수가 적은 남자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진짜 좋았어 라는 말보다 더 편하게, 더 자연스럽게 전할 수 있는 표현이 바로 너 잘하더라 같은 말입니다. 웃는 얼굴 뒤에 숨은 감정은 오히려 더 진하고 오래 남는 여운을 전달하죠. 게다가 이런 말은 자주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남자가 아무에게나 쉽게 이런 말을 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그 칭찬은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는 그 순간의 감정과 만족을 인정하고 그것을 그녀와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서 나온 반응인 거죠. 여러분도 혹시 이런 말을 들은 적 있으신가요? 그 한마디가 머릿속에 오래 남고 이상하게 자꾸 떠오른다면 그건 그 남자의 진심이었던 겁니다. 웃음 뒤에 감춰진 감정은 때로는 가장 솔직한 고백이기도 하니까요. 남자가 관계 후에 건네는 칭찬은 단순한 기분 맞추기가 아니라 그 순간을 진심으로 좋았다고 느꼈다는 증거입니다. 말은 장난처럼 들렸을지 몰라도 마음은 진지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웃음 뒤엔 만족과 여운이 고스란히 남아있었던 것이죠. 7. 시간이 지났는데도 갑자기 생각난다고 말한다. 몸이 기억하는 여자. 남자가 여자와의 잠자리에 진심으로 만족했을 때 그 여운은 단지 그 밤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에도 불쑥불쑥 떠오르는 기억. 그건 단지 머리로 떠올리는 게 아니라 몸이 먼저 기억하고 반응하는 감각입니다. 그래서 남자는 어느 날 문득 갑자기 내 생각이 났어라는 말을 아무렇지 않게 꺼내곤 하죠. 서울 근교에 사는 49세 최 씨는 연인과의 관계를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별다른 이유도 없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회사에서 일하다가도 샤워하다가도 그때 그 느낌이, 감정이 몸에 그대로 남아있는 것처럼. 이런 경험은 단순한 성적 자극 때문이 아니라 그 순간이 그의 감각과 감정에 깊이 각인되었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 현상을 감각 기억의 잔존이라 설명합니다. 특별한 자극이 감정적으로 연결될 때 그 기억은 뇌가 아닌 몸에서 더 강하게 남는다고 하죠. 특히 그 순간이 감정과 쾌감이 동시에 충족된 경험이었다면 남성의 뇌는 그 여자를 단순한 파트너가 아닌 기억에 새겨진 사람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억은 특정한 계기 없이도 갑자기 떠오릅니다. 아무 이유 없는 연락, 뜬금없는 그날 기억나? 라는 말. 이런 표현들 속에는 감정과 감각이 뒤섞인 여운이 담겨 있습니다. 단순한 회상이 아니라 다시 느끼고 싶은 그때의 감정인 거죠. 여러분도 혹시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생각나더라는 말, 그 짧은 한마디 안에 담긴 감정의 깊이를. 그것은 그 남자가 그 순간을 얼마나 진하게 기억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특히 시간이 꽤 지났음에도 자꾸 떠오른다는 건 그만큼 그의 내면에 강하게 각인되었다는 뜻이겠지요. 남자가 시간을 두고 다시 당신을 떠올린다면 그것은 단지 외로움 때문이 아닙니다.
그의 몸과 감정이 당신과의 그 순간을 진짜로 기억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8. 자주 잠자리 이야기를 꺼낸다. 비교 불가였다는 걸 돌려 말하는 방식. 남자가 여자와의 잠자리에 깊이 만족했을 때 그는 그 기억을 쉽게 흘려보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평소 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그때의 이야기를 꺼내곤 하죠. 처음엔 농담처럼 때론 아무렇지 않게 흘리는 말처럼 들릴지 몰라도 그 속엔 은근한 감탄과 잊지 못하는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이는 비교 불가였던 그 경험을 직접적이지 않게 표현하는 남자만의 방식입니다. 부산에 사는 53세 이 씨는 연인과의 관계에서 이런 변화를 느꼈다고 합니다. 어느 날부터 자꾸 우리 잠자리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심지어 별 대화 주제도 아닌데도 말이죠. 처음엔 당황했는데 나중엔 그게 칭찬이라는 걸 알았어요. 이처럼 남성은 만족한 경험을 언급함으로써 그 순간이 자신에게 얼마나 특별했는지를 자연스럽게 표현합니다. 이야기를 꺼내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그때 진짜 좋았지? 그거 다시 해보고 싶다 생각나지 않아? 같은 말들은 단순한 회상이 아니라 다시 한번 그 감정을 공유하고 싶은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 그 관계가 그에게 얼마나 큰 인상을 남겼는지를 말보다 자주 떠오르는 행동으로 드러내는 것이죠. 심리학적으로도 반복 회상은 감정적 만족도가 높았을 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특히 남성은 감정 표현이 서툰 대신 기억을 자주 끄집어내며 상대방과의 연결감을 유지하려 합니다. 그 이야기를 통해 다시 그때의 감정에 닿고 싶고 상대에게도 그것이 특별했음을 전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도 혹시 느껴보셨나요? 왜 자꾸 그런 얘기를 하지? 싶었던 순간들. 그건 당신과의 관계가 남자에게 특별했고 여전히 그 여운이 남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비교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굳이 비교하지 않고도 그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죠. 남자가 자꾸 잠자리 이야기를 꺼낸다면 그것은 단지 성적인 흥미 때문만이 아닙니다. 감정과 쾌감이 완벽히 어우러졌던 순간을 다시 나누고 싶은 그만의 방식인 것입니다. 9. 다음번을 자연스럽게 약속한다. 남자의 반복 욕구는 만족을 전제로 한다. 남자가 여자와의 잠자리에 진심으로 만족했을 때 그 감정은 말보다 행동으로 먼저 드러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확실한 신호는 아무렇지 않게 우리 또 언제 볼까? 다음엔 더 오래 있었으면 좋겠다 같은 말을 꺼내는 순간입니다. 이처럼 다음 만남을 자연스럽게 약속하는 태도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반복하고 싶은 강한 욕구의 표현입니다.
경기도 성남에 사는 50세 박모 씨는 연인과의 관계에서 이런 경험을 들려줬습니다. 정말 좋았던 날은 끝나자마자 다음 약속을 잡고 싶어졌어요. 그게 말로 다 안 되니까 그냥 우리 또 보자고 툭 던지게 되더라고요. 이는 만족이 없었다면 절대 나오지 않을 반응입니다. 그날의 감정이 좋았고 그 여운을 다시 느끼고 싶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반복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남성은 본능적으로 반복을 통해 안정감을 느끼려 합니다. 그리고 그 반복 욕구는 반드시 만족이 전제돼야만 생깁니다. 즉, 남자가 다음번을 기대한다는 건 그만큼 이번 경험이 기억에 남았고 감정적으로도 충만했다는 뜻입니다. 단순히 성적 쾌감 때문만이 아니라 그녀와의 교감에서 오는 만족감까지 함께 느꼈기 때문에 가능한 반응이죠. 특히 이런 약속이 어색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나온다면 그건 그 순간이 그에게 얼마나 진짜였는지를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마치 아무렇지 않게 다음 주말을 묻듯 또다시 그녀를 만나고 싶다는 마음이 먼저 앞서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떠올려 보세요. 아무 말 없이 헤어진 날과 우리 또 보자는 말이 남았던 날의 차이를. 다음을 기약하는 말 속엔 단순한 약속을 넘어 감정의 여운과 기대가 담겨 있습니다. 남자가 다음번을 먼저 말한다면 그는 그 순간을 한 번의 추억으로 남기고 싶지 않은 겁니다. 반복을 원한다는 건 그만큼 만족했으며 그 여자가 그의 감정 속 깊이 들어와 있다는 뜻입니다. 남자가 여자와의 잠자리에 얼마나 만족했는지는 말보다 행동에서 더 진하게 드러납니다. 관계 직후 포옹을 이어가는 따뜻한 손길, 다음 날 아침 먼저 보내온 메시지, 한 번 경험한 자세를 다시 요구하는 강한 기억. 말을 잃을 정도로 몰입하고 끝난 뒤에도 계속 만지고 싶어지는 감정, 그리고 웃으며 던진 칭찬의 한마디까지. 이 모든 것들은 단순한 육체적 만족을 넘어서 감정적으로도 진심이 닿았다는 증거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불쑥 떠오르는 기억, 자주 꺼내는 잠자리 이야기, 그리고 자연스럽게 나오는 다음번이라는 말. 그 남자의 무심한 듯한 행동 속에는 깊이 각인된 감정과 만족의 흔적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반응을 경험하셨다면 그 순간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었을 겁니다. 관계의 본질은 결국 교감입니다. 그리고 그 교감이 깊었을 때 남자는 가장 진솔한 방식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그가 보여주는 작고 무심한 행동 하나하나가 오히려 가장 강력한 메시지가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댓글에 숫자 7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반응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